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희 가운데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다. 이렇게 이제 말씀이 되어 있는데, 다행히 저희는 복음을 전하는 것에 중점적인 교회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인 집회를 통해서 미처 알지 못했던 것을 깨닫기도 하고 알았던 것을 더 자세히 알기도 하죠. 그래서 시대는 변했지만 변치 않는 이 복음의 말씀을 저희들이 계속 비춰보면서 내가 구원받았는지를 점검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 구원이 점검하는 것은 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반복적인 집회의 은혜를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반면에 복음은 변하지 않는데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복음 전하는 방법과 여러 가지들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죠. 이 세대들이 느끼는 답답함 가운데 자신의 구원의 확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른들은 집회 한번 다시 들어봐. 물론 답인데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집회만을 권할 때 우리 이 세대들은 많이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예전과 많이 다르거든요. 지금은 지식에 대한 권위도 완전히 사라진 시대입니다. 이제는 그 어떤 사람보다 검색을 통해서 모든 것을 점검해보고 알아볼 수 있는 시대가 됐죠. 저희가 시작하는 팔십 년대만 해도 전하는 방식과 그 내용들이 너무나 놀라운 것들이었지만 지금은 세대의 사람들에게 이 방식과 내용들은 놀라워요? 그저 그래요? 조심스러우시죠? 우리 자녀들은 이런 표현을 씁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구원받은 누구입니다 라고 하지 않고 몇 년 몇 월 며칠 구원을 확신한 누구입니다. 처음에는 제가 되게 거북했거든요. 특히 전도인이 돼서 아, 저 성경에 없는 표현인데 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함부로 제가 입 밖으로 내진 않았고요. 그렇게 있다가 음, 이제 전도인이니까 복음을 계속 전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복음을 어, 현실을 반영하여 지금의 목소리로 전할 수 있을까를 계속 연구하다가 저희 교회는 한 사십 년 됐지 않습니까? 근데 다른 지역에서는 이 복음을 전해진 역사가 되게 더 오래된 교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겪었던 일들을 많이 겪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반가운 문구를 제가 한번 접했어요. 제가 외우진 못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이디 그리어 목사의 구원의 확신에 대한 책인데요. 기독교 가정에서 성장했고 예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한 인식은 시간을 두고 자랐을 것이다. 이들이 다다른 시점은 믿기로 결정한 것이라기보다 자신을 믿었음을, 자신이 믿었음을 깨달은 것에 더 가깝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자세를 취하기로 결정한 바를 기억하느냐가 아니라 지금 그 자세를 취하고 있느냐다. 어, 좀 와닿으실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크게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구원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들어온 친구들은 언제 자신이 확실하게 믿었는지, 왜냐하면 삶의 변화가 크게 없잖아요. 어른들이야 흥청망청 나름대로 잘 사시다가 술도 마시고 친구 만나다가 구원이라는 걸 딱 받으니까 생활이 확 변해서 알게 되지만, 우리 아이들은 우리가 다 데려오잖아요. 어른들은 교회 오면 옆에서 싫어했지만 이 세대들은 교회를 나가면 옆에서 좋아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아이들의 어떤 영성이나 태도가 크게 뒤처졌다기보다는 신앙의 환경이 많이 바뀐 거죠. 그래서 이 세대들은 구원의 확신에 대한 상담을 그렇게 많이 합니다. 잘 모르겠거든요. 확실히 아는데. 그래서 그, 아, 내가 그 이 세대들의 어떤 음성에 더욱더 민감하게 내가 느끼지 못했던 것 같다. 그래서 복음의 역사가 오래된 그런 교회에서는 그렇게 늘 진통을 겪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언제 구원받았지? 그런데 어, 그런 경우에는 언제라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믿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방식으로 또 이렇게 하기도 한다. 그래서 이 표현이 참 저의 무릎을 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머릿돌 잘하고 중고등부 때 열심히 암송 잘하고 나오는데 너무 좋아해서 정말 잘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대학교 갔는데 많이 바뀌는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 놀랄 게 아니죠. 왜냐하면 자신의 것이 아직 드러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참 아이들, 어, 우리 이 세대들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것들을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하고 참 아이들에게 어떻게 다시 복음을 설명시키고 변화된 것을 이야기해 줘야 될지, 복음, 변하지 않는 복음을 변하는 시대에서 맞춰서 생각해야겠다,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